자, 어제 우리가 100달러를 이란 돈으로, 이란 이 뭐라 했지? 또 리알로 환전을 했습니다.
리알.
환전을 했는데 진짜 엄청납니다.
진짜 엄청 많.
이게 단위가 사실은 이게 10만 원이에요. 한 장에. <laughs> 10만, 10만 리알이에요.
10만. 이거는
<clears throat> 100만 리알이지.
100만, 그지?
100만 리알이지.
100만.
100만 리알인데 자기들도 이게 단위가 너무 크니까 뒤에 만원 빼버리고 여기에다가 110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또 옆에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10.
그 뒤에 만 떼버리고 이렇게 뭐 해요.
요게 10만인데 10 이렇게 써놨고, 이거는 100만인데 100 이렇게 써놨고,
그래서 어디 바꾸었는데 이게 두 뭉치, 이 두 뭉치 해봐야 이게 사실은 저게
두 뭉치. 3만 원. 이냐? 이게 하나에 300원이니까.
3만 원이지.
응, 3만 원.
한 장에 300원짜리입니다. 이게 참 <laughs> 돈 300원이에요.
이게 하나에 300원. 응.
그래서 두 뭉치 해봐야 한 뭉치에 3만 원씩 밖에 안 됩니다.
응. 응.
6만 원. 나머지 이제 이 돈으로 이제 좀 큰 돈으로 받았습니다.
응. 이건 3,000, 이건 3,000원, 100만, 100만, 100만 달러.
100이 3,000원 꼴이죠, 그지?
응.
3,000원 꼴이고, 요 50짜리는 1,500원짜리고, 뭐 이렇습니다.
응, 1,500원. 응.
<laughs> 이게 그래서 돈을 많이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신권인 것 같고요. 이게 국권인 것 같고, 이거는 50을 이렇게 됐잖아.
5만 원 해놨네.
응, 5만 원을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이건 국권, 이게 신권. 이런 식으로 또 막 섞여가지고 헷갈려 지금.
그런가 봐. 참 헷갈립니다. 그래서 야, 이게 뭐 우리 진짜 헷갈립니다, 이게.
그래, 돈이 너무 헷갈려.
예, 예. 그래서 요거는 한 장 300원짜리, 요거는 하나 3,000원짜리.
아. 응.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니까 100달러 바꿨는데 이렇게 돈이 많아졌어. <laughs> 응.
그래서 가방도 이렇게 작아서 돈 때문에 가방이 작아졌어요.
바꿨어요. 응.
그래서 가방을 좀 저쪽에서 큰 걸로 하나 바꿨습니다.
응. 바꿨지.
샀습니다.
응.
그래서 저리가 다니려고.
응.
뭐 웃기는 이야기 일이 많습니다. 여기 기름 처음 어제 넣었는데 경유 헷갈렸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돈을 가져갔어요. <laughs> 가져갔는데 우리는 처음에는 어이 저거 한 5만 원 되나 이거 안 싼데 이랬는데 뭐 이렇게 5,000원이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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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5,000원.
<laughs> 공 하나 떼야 되는 건데.
<laughs> 공 하나 더 떼야 되는데.
응.
그래서 여기는 기름 리터당 한 150원.
응. 응.
예, 우리가 한 32리터인가 넣었죠, 그지?
응. 35리터.
5리터 넣었나?
응.
그래 계산해 보니까 리터당 한 150원 정도 나옵니다.
응.
<laughs>
아유,
여기 우리가 여기 아침에 잔 데가 이런 공사장 주변입니다.
응.
아, 도심이 너무 복잡해, 시끄럽고 복잡해 가지고 여가로 나왔습니다. 좀. 그래서 여기 공사하는데 사람도 안 다니고 이렇게 우리 차 여기에 <laughs> 이렇게 세워가지고 잘 잤습니다. 예. 이렇게 도심에서는 시끄러워서 안 됩니다. 이렇게 좀 나와줘야 됩니다. 큰 쇼핑몰 조용한 데나 아니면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저 앞에 큰 쇼핑몰 찾아갔는데 주차장이 그 건물로 된 그 주차장이었어요. 복잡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날 밤, 이란에서의 첫날 밤, 잘 잤습니다. 잘 자고 다시 쇼핑몰 쪽으로 갑니다.
복잡한 시내로 갑니다. <laughs> 진짜 복잡하대.
쪽 본보 뒤에 대면 되나? 못 들어가게 돼가 있나? 이쪽에 대야 되나?
아니, 여기다 앞에다 대면 돼. 우리 이거 어차피 높이 때문에 안 되니까 여기다 대지 뭐.
그래, 그래, 여기 대고 가면 되겠다.
그럼 양쪽 다 갔다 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سلام.
<laughs>
Thank you. تشکر.
تشکر.
تشکر. تشکر. تشکر.
<laughs> 지금 몇 가지 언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뭘까?
이 친구들한테.
کره جنوبی. 나는 한국입니다. 오케이? I'm Korea. کره جنوبی. 오케이?
South Kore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کره جنوبی는 맞고. سلام. 아, تشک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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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تشکر.
تشکر. <laughs> 오케이. 10시부터 연다고 했지, 그지? 일단 있는 거 한번 들어가 보자.
뭐가 제한이 많네. 롤러스케이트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laughs> 안 되는 게 많네.
그러게.
어, 깜깜해.
아직까지 문을 안 열는가 보다.
안 열어?
10 o'clock open. No open.
Open? Open, it's open? 아, 아.
오케이.
하셨으면 좋겠다.
이쪽에 오니까 이런 게 화려하다, 그죠?
오, 너무 멋있다.
아랍 문양들이 진짜 화려합니다.
이거.
와.
이런 접시 사고 싶다. 그치? 와, 화려하다.
와.
못 찍게 하는 거 아니야, 또?
Good. 응?
못 찍게 하는 거 아니야?
와, good.
여기 선글라스도 좀 수준 있는데?
그래?
뭐가 화려하다, 다. 진짜 이거 봐.
그러니까.
이건 견과류 같은, 그냥 견과류 같은, 아, 막 과일 말린 거.
과일 말린 거네. 이야.
오. 키위 말린 거, 바나나 말린 거 봐. 그대로 있잖아, 모양이.
그러니까.
이거 키위, 이거 바나나, 사과, 키위, 딸기 말린 것 봐, 저거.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나눈 친구들이, 이 젊은 학생들이 또 우리가 심카드 사는 데가 우리가 구경하고 있으니까 안내해 준다고 또 따라왔습니다. <laughs> 친절합니다, 다.
아닌데 여기가 뭐 5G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학생들이 물어보고 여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하는 것 같은데 패스포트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여기 도움을 주신 What's your name? Your name? Your name?
اسمه.
I'm Maria.
마리?
Mari.
마리.
Mari.
You?
My name is Hojjat.
주찬?
Hojjat.
우짠. 우짠.
Yes.
You?
چی بگم؟
어?
I'm Amir.
My name
Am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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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르. 아미르.
Amir 206.
My name is 미숙.
Misu?
응, 미숙.
Misu. Miss Musu.
미숙. 응, 응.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laughs> تشکر, تشکر. <laughs>
아, 심카드 하러 왔습니다.
الان دو تا
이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겨우 지금 찾아왔습니다. <laughs> 여기 뗀데?
دانه میشه چی
<laughs>
이란 셀이 아니고 뭐 다른 셀 얘기하던데 아무튼 뭐 되면 되지 뭐.
به انگلیسی؟
그래. 물.
Many یعنی زیاد.
네. 와, 이게 지금 상가 중심에 있는 중심인데 이렇게 안에도 돔처럼 되어 있습니다.
우와. 대단하다.
와, 그냥 일반 상가인데 되게 화려하고 멋있네.
대단해.
백화점 수준 이상인데? <laughs> 그지?
그러게.
이야, 멋있습니다. 이건 뭘까?
<laughs> 말린 과일들이 정말 대단합니다. 향신료하고 말린 과일 이런 것들이 이 수준 자체가 다릅니다.
어머, 향 좋다.
저쪽에는 지저분했는데 여기는 막 진짜 화려하고 깔끔하다.
깔끔하네. 이거 먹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차 끓여 먹는 거 봐요. 이거 for tea? 짜이?
چای.
아, 차이.
아, 차이하는 거네.
이렇게 끓여 먹는 거구나.
그러게.
아.
냄새 맡아봐요.
좋다. 냄새 맡아봐, 당신.
좋아? Good. <laughs> Good.
آه good.
Good, good.
아, 이것도 차를 만드는 그인 같아요.
It's okay, it's okay.
국화, 우리나라 같은 국화차. 그지?
어머, 너무 이쁘다. 근데 깨끗하게, 그지?
예, 어. 아, 이 차를 만들어. 이거는 뭐, 말린 거 그냥 먹는 것 같고.
이거는 강황인데, 그지?
강황이네. 어.
زنجبیل.
이거 진생이란다. 인삼이란다.
이게 인삼이네. 홍삼 말린 거.
오. 여기도 홍삼이 나나?
그러니까.
We from Korea.
응.
It is ginger.
چین کره.
아, 이게 코리아.
아, 한국의 거야.
이거 한국 거래.
아.
کره.
어머.
오.
이거는 중국 거고.
아, 아, 그렇구나.
오.
한국의 인삼이, 홍삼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이건 홍삼이. 응. 세상에.
와, 그렇구나.
이 시나몬? 시나몬?
دارچین.
그렇지. 어휴. 응. 응. 이게 시나몬.
دارچین
야, 마늘도 뭐 저렇게 해가 파나? 저 마늘 같은데.
no good. هذا good.
아. 와, 이거 봐.
와, 여기도 막,
저건 코코넛인데, 코코넛. 바나나.
이거는 뭐야? 이거는 큰,
이건 고구마 아니야?
고구마 아닌가?
고구마?
약간
아, 무슨 망고.
아, 망고다. 망고.
망고네.
어, 망고고 저거는 코코넛이고 저거는 아, 야,
<laughs> 어, 어, 아, <laughs> 이거 한 좀 찍자.
세상에.
아, 망고?
아, 이건 코코넛.
아, 코코넛. 망고 먹어보란다.
코코넛이고 망고.
<laughs>
먹어도 돼요? Can I try?
아, 이건 코코넛이고.
조그만 걸 줘야 되는데 너무 조그만 거.
야, 이거 끊어보면 되지.
이거 먹어봐.
응?
먹어봐, 어떤지. 이렇게 먹은 거야?
치즈.
이거 끓여?
<laughs> 당신 뭐 이쁘대.
아, thank you.
<laughs>
تشکر.
Good. <laughs> 뭐 하여튼 말린 게 엄청 많다. 그지?
근데 이빨 나면서 못 먹겠다.
그러니까 양으로 안 되겠다.
오랜만에 이런 것도 보네, 파이프.
그러니까.
근데 상가가 참 크고 너무너무 크고요. 이거 제품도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차, 말린 과일 이런 것들은 되게 진심인데. 예쁘다. 너무 화려하다. 오, سلام, سلام. 아, 예쁘다. 화려하다. 이거 터키, 무슨 춤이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봤던 거, 수피춤, 수피 댄스 춤, 수피 댄스.
어, 스피 댄스네.
수피 댄스. 아, 싸, 야. 아, 여기 밍크 코트 같은 거네. 다 밍크 모자, 밍크 제품.
잡사.
아, 진짜 멋있다.
하나 잡사.
비싸겠다.
야, 저런 거는 막 꼬리가 막 저렇게 붙어가지고.
이쁘네.
어,
이봐, 이런 것도 이쁘다.
음,
오, 어머, 가볍고 좋다.
가볍게 좋아?
응. 묵직하고 이게 아니네.
얼마야?
가볍네.
음,
여기는 빅 사이즈 전문 의류상가, 의류점인가 봐요. 이게 진짜, 어우, 빅 사이즈라는 거를 정말 리얼하게 마네킹도 만들어 놔가지고. <laughs> 3차선인데 지금 1, 2, 3, 4, 5, 6차선이 됐습니다. 이게 3차선짜리 도로인데 <laughs> 6차선이에요. 6차선. 그러니까 한 차선에 두 개씩. <laughs> 지금
그래.
세상에. 야,
이거 막 들어옵니다. 지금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서로 막 난리네.
그러니까.
클락션 울리고 막 들어오고 막 너도 빨리 가라. <laughs> 너 남 욕할 게 아니거든 지금. 너도 지금 잘못하고 있거든. 아유.
운전하기가 진짜 이 막,
신경 쓰인다. 진짜 확실히 안 좋네.
예.
아랍 쪽은 다 이래.
예.
얘가 막 들어오잖아 이렇게. 들어올 것도 아니면서 또 거기로 갈 거면서 이런다.
유리를 닦아주고 300원 받아갔습니다.
응. 여긴 더 더러운데?
예, 예, 예.
그지? 한번 닦아야겠다. 응. 됐다.
아이고, 여기도 저런 애들이 많네.
그러니까.
유리 닦아주고 돈 주면 받고 안 주면 그만이고.
거의 다 안 줬어 사람들이. 그래서 안 됐어서 좀 우리가 준 거지. 좀 안 됐네.
여기 그래도 돈으로 따지면 10만 원 줬는데,
응. 10만 원. <laughs> 우리나라 돈으로 300원.
그제?
<laughs> 10만 원.
10만 원 맞지? 그게? 10만 원 줬는데 300원. <laughs>
<laughs> 10만 원. 직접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여권만 주고 그런다.
지금 일단 체크하는 뭐 그 과정이겠지, 그지?
여기 이란셀에 왔습니다.
이란셀.
이란셀 그 통신사 정말 제대로 된 통신사 회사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셀 여기 어떻게 보면 이란셀 본점에 왔습니다. 이게 여기서는 아마 될 것 같아요.
여기 심카드를 우리로 만들 수가 없어서 여기 현지인 이게 이란셀 통신사 직원 이름으로 가입했습니다.
우리는 유심을 해결 못 해가지고 세 군데나 갔는데도 일반 그 유심 가게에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란셀 그 본사에 왔습니다. 여기 대리점에 여기 와가지고 지금 유심을 해결했습니다. 그냥 바로 이란셀 여기 와야지 일반 가게에서 컴퓨터, 휴대폰 가게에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세 군데는 가도 다 실패했습니다. 유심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운전대에다가 저렇게 자물쇠를 채워놓고 자전거도 이렇게 딱 그냥 세우자마자 이렇게 튼튼한 쇠줄로 이렇게 세우는 걸 봐서는 뭐가 이게 도둑이 있는 모양이에요. 제법 많은 모양입니다. 좀 조심스럽습니다. 우리 차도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제 겨우 저 뭐야?
이란세.
이 저 유심을 해결했습니다.
응.
어렵게 했습니다. 유심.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한테 잘 안 되는가 봐요.
일반 여기 휴대폰 뭐 가게나 작은 저 통신사에서는 안 됩니다.
어, 어, 통신사. 그래서 두 군데나 해서 안 돼가지고 여기 셀 대리점이 아니라 정말 통신사에 찾아왔더니 다행히 되긴 되는데 이것도 뭐가 좀 어렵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어렵게 하고,
그리고 여기도 막아놔가지고 유튜브를 막아놔가지고 VPN을 깔아야 되는데 우리도 그 VPN이 있는데 그 VPN을 되지도 않고 이 현지 그 뭐야 이란셀 통신사의 직원들이 직접 뭐 깔아줬는데 둘이서 이렇게 했는데도 몇 시간 걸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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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우리가 깔 수 있는 VPN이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몇 시간 걸려갖고 설정 다 해주고 해서 겨우 이제 유튜브도 가능해갖고 이제서 유튜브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어, 어,
안 그러면 여태까지 투르크메니스탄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유튜브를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예.
들어가지지가 않으니까. 그랬는데
그러니까 통신이 완전히 막혀 있어. 뭐 무슨 통신이든지 카톡이니 뭐,
카톡도 안 되고
In
어,
왓츠앱도 안 되고
400 meters, keep left.
어,
그래서 지금 겨우 VPN 깔아놓고 보니까
Then keep left.
음,
왓츠앱하고 카톡하고 엄청 많은 메시지가 와 있어요. 그 걱정하는 메시지.
음, 음, 음.
연락 안 된다고. 저희 딸도 연락 안 된다고 신고했대요. 예, 대사관에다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투르크메니스탄을 5일간 여행했는데 그때 통신이 전혀 안 됐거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란 들어와서 어제 또 해결이 안 돼 가지고 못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8일간 연락이 두절되었으니까 뭐 걱정할 사람도 굉장히 걱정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아유.
예.
이게 참, 뭐라고 그걸 다 막아놔.
음, 음,
그지? 어쨌든 이렇게 뭐 방법으로 유튜브 보면서도, 그지?
음.
막아나 마나 소용도 없는 일인데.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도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되기라도 하지만은도 투르크메니스탄 아예 유튜브를 차단시켜 놨고 뭐 우리가 거기 유심을 어렵게 거기도 구했는데 거기도 유심도 비싸고 어려웠어, 그지?
보긴 하네. 투르크메니스탄 되지도 않아요. 아예 안 된대. 응, 응, 음. 비싸고 어렵고 2기가밖에 안 됐는데 그 2기가도 우리 몇 밖에 안 사용했는데 벌써 이틀 만에 없어졌어요.
어, 예. 그러니까, 예,
이틀 만에 없어졌어. 그러니까 거의 쓴 거라고 볼 수도 없지.
예. 그러니까 딱 구글 지도 어떻게 뭐 조금 본 거, 거기에는 뭐 유튜브 돼야 보지.
음, 음,
<laughs> 아예 국가에서 그거는 막아버린 것 같고, 여기서도 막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설정을 해가지고,
여기, 음, 음, 막 어떻게 어떻게 설정을 막 했고 그거 VPN 설정만 한 거의 1시간 반 걸린 것 같아.
예, 예, 예.
그렇게 보고 유심 사는데도 한 30분 이상 걸렸고요.
Exit from the roundabout.
참 이렇습니다. 이게 막 들어옵니다.
막 들어와 있는데도 이렇게 들어가는 것 봐.
아, 막 들어옵니다. 막 서로 진짜 눈치 싸움입니다.
어, 눈치껏 해야 돼.
예.
아, 우리는 그래도.
사람도 차도 눈치껏 해야 됩니다. 사람이 와도 뭐 별로 서주지도 않네.
응.
어쨌든 유심을 해결하고 나니까 속은 좀 후련해졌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속은 편하대. 응.
아까는 뭐 안 되니까 답답했는데 이거
그러니까 뭐 구글도 안 되지, 뭐 검색도 안 되지.
그러니까 뭐 찾아야 되는데 찾지도 못하지.
응, 응, 응.
공원이나 이런 길거리에도 저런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저 건물이 뭔가 했더만 화장실 건물이에요. <laughs> 이쪽에도 길 건너편에도 저 있네. 깨끗하지는 않아도 화장실 시설 이런 게 좀 그래도 공중 화장실이 있는 편입니다. 복잡합니다.
이 10cm 여기도 운전하는 게 10cm 간격으로 운전. 그래도 인도처럼 백미러를 없애고 운전하진 않아서 그 정도는 아니니까.
우야노. <laughs> 여기 슬슬 올라오나 봐.
아, 그러게. 아, 어머머머머.
오, 쟤들이 이제 올라오면 안 되는데.
<laughs> 제대로 이 속도에 사람들이 쓰겠나?
서도 못하고.
이거 고속도로라서 120km인데 시속이.
여기 서면 밑 뒤에 차는 왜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고속도로입니다. 120km입니다. 최고 속도.
여기는 뭐 고속도로를 갖다가
오토바이도 다니네. 이거 고속도로인데.
엉망입니다. 프리웨이라고 막 하네.
어. Freeway라고 해가지고 우리는 자유로 생각했어요. <laughs> 근데 여기가 그게 아니라
120,
최고 120 이거 고속도로 맞아.
버스하고 화물은 110.
110. 어.
거의 사막 산지 황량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우, 꽤 많이 왔는데 계속 이런 거네.
그래도 고속도로는 뭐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응.
이 차들도
어.
상당히 뭐 아주 오래된 차들도 다 100km 이상씩 달리네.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늦어 지금.
<laughs>
<laughs>
저 산지입니다, 전부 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왔습니다.
어. 이게 회사가 휴게소가. 아.
이거 찍어줘. <laughs> 앞에 찍어줘. 오케이. 오케이.
انشالله اگه
아, you.
انشالله اگه بده بلا نه حسین من برای خواستگاری دیگه. داییش صحبت کرده حالا ما نمی‌دونیم.
오케이.
اوکی.
오케이.
اینجا اونجا نیا، اینجا مشهد خود هوا خوش مشتب شه.
오케이.
이야, 사람들 많이, 많이 내리네. 버스 타고 가는 사람들. 돈을 저렇게 셉니다. 우리하고는 또 다르네. 아, 오케이.
<laughs> 알았어.
오케이.
3월 15만. 아, <laughs> سلام.
오케이. 같이.
تشکر, تشکر. تشکر, تشکر.
오케이, bye. 예. 돈을 갖다가 세는 게 우리하고 완전히 다르네. 거의 4,500원이다.
4,500원이야 다?
계란이
응.
150 아이가 30 곱해야 돼.
네, 맞아. 4,500원? 응, 어떻게 된 거?
계란 20개.
계란이 20개가 얼마지? 지금은? 얘는 얼마인지?
<laughs> 모르지.
<laughs>
계란 20개하고 물 2개 샀는데 4,500원입니다.
두 개하고.
My hourglass, my calloused hands, my furrowed brow in all my plans are coming to my own, are coming to my own. The distance I have traveled, the wool that I have gathered, oh, are coming to my own, are coming to my own. Heaven's ship sails low, all the while it's ever close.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